뉴스 봤어요. 속초 아파트 34평 3억 6천. 6개월 만에 2억 빠졌대요. 지난 6월 5억 6천 거래가 지금은 3억 6천. 어이가 없었어요. 3년 전까지 속초는 분양 핫플이었죠. 바다가 보이는 브랜드 아파트. 울 사람들 세컨하우스라며 많이들 샀었죠. 그런데 지금은 6개월 만에 2억 증발. 뉴스에서 어떤 단지는 전세가가 매매가보다 비싼 곳도 있대요. 전세가 1억 6천, 매매가 1억 5천 8백. 집 사면 전세도 못 놓고 팔려고 해도 안 팔리고 홈런 맞은 투수처럼 가격 떨어지는 것만 봐야 하는 거잖아요. 왜 이렇게 됐을까요? 새 정부 들어서면서 서울 집값은 폭등했어요. 다주택자 말살 정책 나오니까 다들 세금 폭탄 피하려고 지방집 다 팔고 서울 좋은 곳 한 채만 남긴 결과죠. 똘똘한 한 채. 그 말 이후 서울 아파트는 미친 듯 올랐어요. 근데 지방은요? 아무도 안 사요. 결국 서울 요지로만 돈이 몰리고 지방은 죽어나는 거예요. 저는 잠깐 상상했어요. 3억이면 나도 살 수 있지 않나? 바다 보면서 여유롭게 살까? 근데 이내 정신 차렸죠. 미분양 쌓이고 물량 넘쳐나는 동네. 나중에 팔 수도 없고 전세 놓을 수도 없는데 결국 이 나라는 서울 아니면 다 망하는 구조더라고요. 똘똘한 한 채 가진 사람은 더 부자 되고 못 가진 사람은 영원히 못 가지는 구조. 속초 바닷가? 부동산 앱 껐어요. 오늘 점심은 편의점 도시락. 바다는 유튜브로 보기로 했어요.